데이터의 크기에 따라 색깔의 진하기로 그 데이터의 크기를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단계 구분도라고 하고 이 단계 구분도를 지도상에 표현하는 방법을 R에서 실습해 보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그 지역에 해당 데이터를 볼 수 있는 방법도 실습해 보겠습니다. 국가통계포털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범죄안전 항목 아래 경찰청 범죄통계, 그 아래 2011년 이후 범죄 발생 상황 관련 특성, 그 밑에 범죄 발생 시간 및 장소에서 범죄 발생지별로 얼마나 범죄가 일어났는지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 설정을 눌러서 원하는 데이터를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항목은 범죄 건수, 그리고 죄종별은 전체와 강력범죄, 마약범죄의 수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범죄 발생 지역은 전체 시도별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걸 다운받겠고요. 그 다음에 시점은 최근이 2022년이라서 2022년부터 거꾸로 11년 동안 2012년까지의 데이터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회를 누릅니다. 그리고 행렬 전환을 통해서 원하는 데이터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적용을 시키고, 그리고 조회된 결과를 다운로드 받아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다 하면 이런 모양으로 바뀌는데요. 이 파일을 CSV 파일로 바꾼 다음에 R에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통계 포털에서 다운받은 파일을 잘 정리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단계 구분도를 만들 건데요. CSV 파일로 저장했으니까 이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read.csv 그리고 쌍따옴표 치고 범죄 발생지 점 뒤에 확장자도 써줘야 됩니다. 컨트롤 엔터 눌러서 볼게요. 그랬더니 지금 잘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있어야 되니까 crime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범죄니까요. 그리고 이제 단계 구분도를 만들 건데 지도에다가 색칠을 진하게 하고 연하게 하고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지도가 필요합니다. 지도를 다운받기 위해서 GitHub에 있는 패키지를 설치해야 되는데요. GitHub에 있는 파일을 다운받아야 되는데요. 그 다운받기 위해서는 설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요. install.packages 쓰고요. string i 컨트롤 엔터 그리고 install.packages dev tools 컨트롤 엔터 설치, 그리고 dev tools 여기 땡땡 치고요. install 하고 여기 보면은 github라고 있어요. 요 github 치고요. cardiomoon, 이거는 이 사람의 아이디입니다. 이거는 그냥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KOR Korea Maps 2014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엔터 눌러서 설치할게요. 자, 설치가 끝났으면 이제 라이브러리에서 활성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Korea Maps 2014 컨트롤 엔터 눌렀어요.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파일이 몇 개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Korea Map 1, 2, 3, 그 다음에 Korea Pop 1, 2, 3 이렇게 종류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요거를 보고 다시 탭을 눌러보면 이렇게 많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TBC는 제가 알기로는 무슨 병에 관련한 내용이다 라고 알고 있고요. 그리고 area code는 지역별 코드가 있잖아요. 그 지역별 코드는 인터넷에서 행정동 코드 이런 걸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hange code는 이게 코드가 UTF-8에서 CP949로 바꾼다라는 말인데요. 이 change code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희가 쓰려고 하는 거는 Korea Map 첫 번째 거입니다. 한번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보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뭔가 복잡한 게 나와 있는데 이게 오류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 change code가 필요할 것 같아요. change cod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를 먼저 보고 어떤 걸 고쳐야 되는지 확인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ructure 누르고요. Korea Map 이렇게 칩니다. 그리고 봤더니 지금 이상한 게 여기 시도 NM이라고 되어 있네요. 시도 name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name 1 여기가 이상하네요. 그쵸? 그래서 한번 제대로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Korea Map 1 안에 들어있는 시도 NM 이거죠. 이거를 바꿀 건데 ICONV 이렇게 바꾸면 되는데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바꿀 건데 어떻게 바꿀 거냐면 Korea Map 안에 들어있는 시도를 시도 NM이었죠. 이거를 UTF-8에서 CP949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또 똑같이 쓸 거니까 복사해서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시도가 아니고 name 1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name 1 이렇게 쓰고 여기 시도 nm도 마찬가지로 name 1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name 1 그리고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그리고서 다시 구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ructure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랬더니 지금 제대로 잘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제대로 됐는지요. head라고 쓰고 코리아 map 1 이거 쓰면 되겠죠? 컨트롤 엔터. 그랬더니 지금 다 잘 나왔네요. 그쵸? 네, NA로 되니까 빈 칸이 돼버렸네요. 자, 그런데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도 잘 모르긴 하는데 제가 해본 방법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렇게 지도를 다운받았으니까 지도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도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도 보기. Ggplot 함수를 쓸 건데요. Ggplot 쓰고요. 데이터는 어떤 걸 쓸 거냐면 코리아 map 1번 이거였었죠. 그리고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Ggplot은 우리가 layer가 몇 개 이렇게 더해져서 나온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하나 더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Geom 어떤 그림으로 그릴 거냐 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다가 polygon이라고 쓸 거예요. 조각조각 붙이는 거니까요. 매핑에서 축을 그려줄 건데요. X축은 long이라고 할 거고 Y축은 lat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그룹은 그룹이라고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컨트롤 엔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색깔이 다 칠해져 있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지역별로 이게 구분이 되어 있으면 참 좋잖아요. 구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컬러를 넣습니다. 컬러. 컬러를 어떻게 넣을 거냐면 그 색깔을 넣는 건데요. 선의 색깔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black이라고 쓰고 fill, 이거는 채우다 라는 뜻이잖아요. 칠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지도 그림이 그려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울릉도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 독도가 없어요. 그래서 독도 표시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도 좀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쨌든 저희는 이 그림으로 시도를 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단계 구분도를 이제 만들 건데요. 이 단계 구분도를 만들려면 또 설치가 필요한데요. 네, 그래서 패키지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install.packages 쌍따옴표 치고요. map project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엔터 눌러서 설치하고요. 이 그림 잠깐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install.packages 쓰고요. G G G IRAPH extra 쓸 때 이 extra의 E는 대문자라는 걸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설치가 끝났으니까 활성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 하고요. GGIR 지금 우리 설치한 거 있죠? 이 엑스트라를 활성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기서 함수를 쓸 거는요. ggchoro 요 함수를 쓸 건데요. 여기에다가 하나씩 데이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데이터에서 그림을 그릴 거냐면 우리 처음에 crime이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왔었죠. 여기 위에 보면 범죄 발생지라는 데이터를 국가통계포털에서 받아서 정리해놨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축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AS라고 치고요. 색깔은 어떻게 칠할 거냐면 뭘 중심으로 칠할지를 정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어떤 걸 가지고 그래프를 만들지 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structure 한번 보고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rime 한번 컨트롤 엔터 눌러서 볼게요. 여기 지금 다 숫자 파일로 되어 있는데 이 숫자들을 어떤 걸 하나 골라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저는 drug 2022년 이걸 한번 해볼게요. 마약 범죄가 2022년에 지역별로 얼마나 일어났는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drug 2022 요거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ap에 IP가 있어요. 이 map의 IP는 코드로 하겠습니다. 저희 코드 아까 썼었잖아요. 그리고 tooltip이라고 했는데 이 tooltip은 뭐 어떤 말이 나오냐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범죄 발생지. 범죄 발생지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서울특별시, 부산광역시 이런 식으로 나오도록 이거를 설정해 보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콤마 치고요. Map에다가는 Korea Map 1번 요거를 설정해야겠죠. 그리고 색깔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팔레트 설정하는데 여기 기본은 orange, red 이렇게 써 있어요. 네, 이거를 바꿔도 되는데 바꾸는 방법은 조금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nteractive 하고서 기본값은 false인데요. 일단 false 먼저 하고 나중에 true 바꿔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IP가 아니고 ID인데 잘못 썼네요. 컨트롤 엔터 다시 눌러볼게요. 네, 그림이 그려졌죠? 그러면 여기 지금 지역별로 이렇게 범죄가 제일 많은 데는 제일 시커멓게 서울이네요. 그리고 범죄가 점점 일어나지 않는 동네는 점점 더 연하게 색깔이 칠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 이 interactive를 활성화시킬 수도 있는데요. 이 interactive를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true라고 쓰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컨트롤 엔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 변화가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글씨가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2022년 마약 범죄는 94건, 그리고 충청남도의 마약 범죄는 311건, 그리고 대전의 마약 범죄는 101건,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올려가지고 하면 좀 더 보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바꿀 수 있는데요. 색깔은 어디에서 찾아야 되냐면 우리 저저번 시간에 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요. Brewer라고 치고요. brewer.pal.info 검색을 해보면 컨트롤 엔터 이렇게 누르면 색깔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 rcolor brewer라는 패키지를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 패키지를 활성화시키지 않았어요. 일단 활성화를 먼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 rcolor brewer 요게 먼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info 요게 밑으로 가서 컨트롤 엔터 다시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색깔을 하나 고르면 되겠죠. 그래서 색깔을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yellow green 이렇게 있어요. 요 yellow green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다시 컨트롤 엔터 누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초록 색깔 종류로 노란색에서 초록 색깔로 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지금 초록 색깔로 하니까 이렇게 yellow green으로 색깔을 칠하니까 범죄랑은 좀 거리가 멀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대로 다시 색깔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은 HTML로도 저장할 수 있는데요. 그림으로도 할 수 있지만 여기 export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 Save as web page라고 써 있는데 요걸 누르시면 이거 인터넷상에서도 볼 수 있게 HTML로 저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저장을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인터넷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